안녕하세요. 어려움을 설렘으로 타미입니다. 요즘 핫한 구글의 이미지 모델 나노 바나나로 이번에는 스토리가 있는 양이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자세한 설명은 영상 설명란에 지금 보시는 포스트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참고해주세요. 나노 바나나로 영상 제작에 사용할 이미지들을 만들고 이 이미지들을 영상 제작 AI에서 시작 프레임을 사용하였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스토리가 있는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가장 먼저 스토리를 먼저 작성해야겠죠? 겨울비 내리는 어두운 저녁에 딸이 혼자 떨고 있는 새끼 고양이를 발견하고 집으로 고양이를 데리고 가요. 새끼 고양이를 보고 엄마가 놀라지만 양이도 한 가족이 된다. 라는 짧은 감동의 스토리를 만들어 봤어요. 구글 AI 스튜디오로 이동하고요. Try Nano Banana를 선택하고 프롬프트에 전봇대가 있는 조용한 시골 마을의 길, 겨울비 내리는 어두운 저녁 이미지 만들어줘. 이미지 사이즈 비율은 첨부한 이미지의 사이즈와 동일하게 해줘를 입력해요. 그리고 미리 준비해둔 16대 9의 이미지를 첨부합니다. 나노 바나나의 단점으로 생성할 이미지의 비율을 마음대로 설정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이렇게 하면 원하는 비율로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어요. 원하는 비율의 비오는 시골길 이미지가 만들어졌어요. 영상의 첫 번째 컷으로 사용할 이미지예요. 미리 준비해둔 뭔가를 보고 놀라는 여자아이의 모습과 저의 이미지들 첨부하고 프롬프트에 두 번째 이미지, 소녀가 첫 번째 이미지처럼 놀라는 표정을 짓습니다. 첫 번째 이미지를 참고하여 비 오는 날 밤 우산을 쓰고 가는 도중 놀라는 이미지를 만들어줘 를 입력하고 두 번째 컷 이미지를 만들었어요. 이 이미지가 만들어진 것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첫 번째 이미지의 분위기를 그대로 살리면서 정말로 제가 서 있는 이미지를 너무 잘 만들어주더라고요. 고양이 사진을 첨부하고 프롬프트에 소녀가 쪼그려 앉아서 손을 뻗으며 비에 젖은 새끼 고양이에게 다가간다 로 입력하고 세 번째 컷 이미지를 만들었어요. 원하는 이미지가 만들어졌지만 원하는 화면 비율이 아니고 소녀의 눈이 odd eye가 아니게 만들어져서 프롬프트를 좀 더 상세히 입력하고 다시 이미지를 생성하였어요. 이제 원하는 이미지가 만들어졌네요. 다음으로 비 오는 밤 소녀가 고양이를 안고 달려오는 모습의 이미지를 만들어줘 라는 프롬프트로 네 번째 컷 이미지를 만들고요.
고양이가 조금 동글동글해져서 아쉬웠지만 그래도 원하는 장면으로 잘 만들어졌네요. 이제 거실에 있는 엄마 모습을 만들기 위해 제가 거실에 있는 이미지를 첨부하고 프롬프트에 첨부한 이미지에 엄마를 상상해서 만들어줘 라고 입력하고 상상의 엄마 이미지를 만들어 봤어요. 이 부분은 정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제가 크면 이런 모습일 것 같았거든요. 여러분도 자신의 이미지를 첨부하고 20년 후 나의 모습 만들어줘 라고 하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거실에 있는 엄마 이미지를 첨부하고 딸의 뒷모습이 보이고 두 손으로 고양이를 엄마에게 내밀고 있으며 엄마는 고양이를 보면서 놀라고 있어 라고 프롬프트에 입력하여 다섯 번째 컷 이미지를 만들었어요. 영상 제작을 위해 동영상 제작 AI를 사용해야 하는데요. 지금까지 만든 5컷의 이미지를 시작 프레임으로 입력하고 원하는 영상의 프롬프트를 입력하여 5초에서 10초 사이의 영상을 만들었어요. 시작 프레임 이미지로 5초 영상을 만들었고 만들어진 영상이 마음이 든다면 영상의 마지막 프레임 이미지를 시작 프레임 이미지로 입력하고 연속한 영상을 계속 만들 수 있어요. 지금 보는 모습은 제가 동영상 제작 AI로 부분 영상들을 제작한 것이에요. 거실에서의 영상은 의도치 않게 제 동생이 출연하는 영상도 만들어졌네요. 아쉽게도 이 영상은 사용하지 않고 마지막으로 만들어진 이 영상을 사용하였어요. 이렇게 만들어진 부분 영상들을 영상 편집기를 이용하여 편집하였는데요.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영상이 어떨지 궁금하시죠? 이제 함께 감상해봐요. 영상 어떠셨어요? 내용이 길지는 않았지만 제가 만든 영상이라서 감동이 있고 애정이 더 가네요. 여러분도 스토리가 있는 영상에 멋진 아이디어가 있으면 제가 했던 것처럼 영상을 만들어 보세요.
나노바나나의 혁신적인 캐릭터, 일관성과 뛰어난 편집 능력 덕분에 영상에 원하는 컷 이미지를 만들기가 쉬워졌어요. 직접 만들어 보시면 왜 나노바나나, 나노바나나 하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